미국의 지하철 안 한 남성의 옆으로 젊고 아름다운 여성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 여성은 남성에게 무언가 말을 건네는데요. 그 여성의 말을 들은 남성은 살짝 놀란 듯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휴대폰을 건네는데요. 대체 어떻게 된 사연일까요? 안녕하세요. 전 세계인이 경험한 다채로운 한국의 문화와 한국인을 만난 사연을 함께 공유해드리는 감동주파수입니다. 감동주파수의 사연은 해외 커뮤니티의 글 혹은 제보 메일로 온 다양한 사연들을 각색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중국인 린준 씨에게 온 사연입니다. 제가 대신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한국에서 사랑하는 남편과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예쁜 딸아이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런 제가 글을 쓰는 이유는 제가 힘들 때 제 옆을 떠나지 않고 자신이 더 아파하고 항상 저를 먼저 챙겨준 사랑하는 남편의 생일을 맞아 남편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자 이렇게 글을 쓰게 됐습니다. 저는 상하이의 공장을 운영하는 아버지 밑에서 자랐습니다. 꽤 큰 공장이었기 때문에 저는 어릴 때부터 부족함이 없이 자랐습니다. 아버지 역시 외동딸인 저를 너무 예뻐하셨기 때문에 항상 부족한 것이 없는지 살피셨고 제가 혹여 건방진 행동을 해도 여자는 그렇게 도도해야 한다며 제가 무엇을 하더라도 칭찬하셨죠. 제 친어머니는 제가 어릴 때 유방암으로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그래도 항상 아버지가 저를 많이 챙기셨기 때문에 저는 어머니의 부재를 크게 느끼지 못했죠. 하지만 제가 고등학생이 될 때 아버지에게는 여자친구가 생겼습니다. 저와 10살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여자였죠. 그 여자는 아버지가 있을 때는 저에게 친절하게 굴었지만 아버지가 안 계실 땐 저에게 내가 이 집 안주인이 되면 너는 바로 아웃이라며 말하기도 했고 제가 가지고 있는 명품 가방이나 액세서리를 보면 꼭 아버지에게 졸라서 자신도 선물을 받고는 했죠. 저는 처음에는 아버지가 잠깐 만나다가 정리하시겠지 하고 생각했지만 아버지는 그 여자와 진지하게 결혼을 생각하시는 것 같았어요. 저는 저 여자는 절대 안 된다며 아버지에게 화를 냈죠. 처음에는 아버지도 진지하게 제 말을 들어주셨고 제 눈치를 보면서 그 여자를 만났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저에게 짜증을 내기 시작하셨죠. 그리고 그 여자가 저희 집에서 자고 가는 일도 많았어요. 그 여자가 저희 집에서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저는 점점 집을 나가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밤늦게까지 밖에 있어야 하는 경우가 많아지다 보니 저는 자연스럽게 흔히 이야기하는 비행 청소년들과 어울리게 되었어요. 그 아이들은 제가 부유하다는 사실을 알고 저에게 친절하게 대했죠. 저는 그 애들과 함께 밤까지 어울리면서 함께 술을 마시기도 하고 청소년들에게 금지된 일탈들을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맘 한켠으로는 이러면 안 되는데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아버지와 그 여자를 보고 싶지 않기도 하고 솔직히 제가 이렇게 비행 청소년이 되는 걸 아버지가 보면서 조금은 마음 아파하길 바랬던 것 같아요. 불효녀였죠. 그렇게 저는 아버지와 사이가 점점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어울리는 아이들과 함께 술을 먹으러 한 술집에 갔을 때 저보다 6살 이상 나이 차이가 나는 커신이라는 남자를 만나게 됐습니다. 처음 그는 저에게 정말 다정하게 대해줬어요. 그의 행동을 볼 때마다 아버지가 여자를 만나기 전에 저에게 다정하게 대해주실 때가 떠올랐죠. 그렇게 저는 커신과 자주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친구들과 함께 만났지만 둘만 만나게 되는 시간도 많아졌죠. 그렇게 저는 고등학교 졸업을 앞뒀을 때 26살의 커신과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커신은 정말 저를 다정하게 대해줬어요. 처음엔 그의 직업을 알지 못했지만 알고 보니 저희 지역에서 유명한 폭력 조직의 일원이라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들었을 때는 너무 충격적이고 무서웠지만 저에게 다정하게 대해주는 그의 모습을 보면서 직업이 뭐가 중요하겠냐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렇게 생각했던 건 저의 정말 큰 착각이었어요. 종종 커신의 행동 중에 의아하게 느껴졌던 부분이 있었지만 그건 단순히 저의 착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떤 행동이 있었냐고요? 미성년자인 저에게 너무 과도한 스킨십을 요구했었거든요. 저는 이 행동이 옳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를 거절했지만 그럴 때마다 그는 불같이 화를 내고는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본인이 먼저 미안하다고 이야기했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죠. 그래서는 안 됐는데 말이죠. 그렇게 커신과의 만남은 계속됐고 저와 아버지의 사이는 점점 더 나빠지기만 했죠. 결국 그 여자가 저희 집에 들어와서 살게 됐고 그 여자를 보기 싫었던 이유도 컸고 커신을 만나면서 집에 들어가지 않는 날들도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그러던 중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됐습니다. 고등학교에서도 딱히 공부를 열심히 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대학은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그런 저에게 할 게 없으면 미국이나 호주에 가서 어학연수나 가서 몇 년 지내다 오라고 이야기하셨죠. 그 여자는 아버지의 옆에 앉아 고개를 끄덕이며 린준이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 미국이나 호주에서 어학연수 다녀오면 어디라도 취직은 할 수 있을 거야 라며 저를 위로하는 척했지만 저는 그 여자의 표정에서 얼른 썩 어디로든 사라졌으면 좋겠다는 속뜻을 읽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에게 가지 않겠다고 이야기했죠. 그러고는 이제 성인이 됐으니 나가서 알아서 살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그 여자의 표정은 놀랄 만큼 환해졌고 아버지는 잠깐 큰 소리를 내셨으나 이윽고 그럼 너 알아서 살라며 꼴도 보기 싫다고 빨리 나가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집을 나와 커신과 함께 살게 됐죠. 커신과 함께 살면서 불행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알던 커신은 누구였는지 함께 살 때의 커신은 정말 다른 사람이었어요. 툭하면 손을 올리고 저에게 모든 집안일을 시켰죠. 그러면서 제가 누구와 휴대폰으로 전화통화만 하면 누구냐고, 어떤 남자랑 바람을 피는 거냐며 저를 못살게 굴었죠. 그러면서 저에게 강압적인 성적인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고통스러웠고 도망가고 싶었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돌아갈 곳이 없었죠. 그렇게 커신의 집에서 지옥 같은 몇 달을 보냈습니다. 저는 평생 커신이 만든 지옥에서 살아갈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극단적인 선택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비가 오던 날이었어요. 커신은 그날도 늦게까지 술과 마작을 하고 돌아왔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젖어서 들어왔는데 저는 커신에게 수건과 따뜻한 차를 가져다 주며 현관 앞에서 물을 닦고 들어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커신이 젖은 채로 집에 들어오면 바닥에 떨어진 물을 전부 다 제가 닦아야 했기 때문이죠. 이미 집안 청소를 다 끝내놓은 후였기 때문에 저는 커신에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제 말이 끝나자마자 커신은 갑자기 뜨거운 차가 든 찻잔을 제 쪽으로 집어던졌습니다. 다행히 제가 피해서 손등 정도의 물이 튀었지만 이미 찻잔은 산산조각난 후였죠. 저는 너무 놀라서 커신을 쳐다봤습니다. 그러자 커신은 어디서 눈을 치켜뜨냐며 저를 폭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인정사정 없이 소리소리를 지르며 저를 폭행하기 시작했죠. 저는 처음에는 너무 아파서 비명을 질렀지만 어느 순간 비명도 지르지 못하겠더라고요. 어딘가 뼈가 부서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죽는 거구나 하고 생각했죠. 그러던 순간 현관문을 누군가가 두드리는 소리를 들으면서 눈을 감았습니다. 눈을 떠보니 병원이었습니다. 제 앞에는 침통한 표정의 아버지와 공안들이 있었죠. 알고 보니 옆집에 사는 이웃이 공안에 신고를 해줬다고 하더군요. 저는 너무 감사했지만 의아했죠. 대다수의 중국인들은 다른 집의 일에 신경을 쓰지 않거든요. 후에 알고 보니 제 옆집에 사는 사람이 한국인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몇 번 이웃의 집에서 큰 소리가 나고 뭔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려서 매번 신고를 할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그날은 평소보다 큰 소리가 나고 중간에 여자의 비명이 멈춘 걸 듣고 뭔가 심각한 일이 생겼다고 생각해서 공안에 연락을 취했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 사람의 얼굴을 본 적은 없지만 지금도 제 남편과 함께 그 사람을 저의 생명의 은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안은 저에게 이것저것 물어보고 기록을 하더니 몸이 좀 괜찮아지면 다시 한번 조사를 받아야 한다고 설명을 하고 돌아갔습니다. 아버지는 공안과 저의 말을 듣더니 눈물을 흘리셨죠. 그리고는 저에게 미안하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버지와 싸움을 할 힘도 없었고 삶에 대한 의지가 없어졌어요. 그렇게 몇 주를 병원에서 삶의 희망도 없는 것처럼 지내다가 그냥 더 이상 중국에 있고 싶지 않아서 아버지에게 전에 이야기한 어학연수를 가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조금 더 중국에서 회복하고 가는 게 어떻겠냐고 이야기하셨지만 저는 병원에서 퇴원이 가능하다고 하면 바로 나가고 싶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저는 시애틀로 향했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그런 일을 겪을 동안 저에게 신경을 쓰지 못했던 게 미안했던 건지 어마어마한 금액을 저의 통장에 넣어주셨고 시애틀에서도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고급 아파트를 구해주셨죠. 저는 그렇게 시애틀에서 몇 달간 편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영어를 한마디도 못해서 시애틀에 있는 외국인을 위한 어학당 같은 곳을 다녔습니다. 영어를 거의 못해서 처음에는 어쩔 수 없이 중국인들과 친하게 지낼 수밖에 없었죠. 아무 생각 없이 어학원에서 친하게 된 친구들을 저희 집으로 초대했는데 그때부터 친구들의 태도가 미묘하게 달라졌습니다. 그럴 줄 알았으면 저는 그 친구들을 절대 저희 집으로 초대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날 뒤로 저희 집은 모두의 파티하우스가 됐습니다. 제가 원한 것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그리고 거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어떤 아이는 저를 시기와 질투의 대상으로 보면서도 뭘 먹거나 마실 때면 린준이 돈이 많으니까 린준이 사는 건 어때? 라고 이야기하거나 린준한테 사달라고 하자라는 말을 했죠. 또 어떤 친구는 계속 너희 집이 넓고 쾌적하니까 너희 집에서 좀 지내도 안 되냐며 계속 저에게 조르기도 했습니다. 그뿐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그렇게 중국인 친구들이 저희 집에 오가기 시작하고 몇 주 뒤 저희 집 근처에는 수상한 남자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폭력 조직의 사람들처럼 보였죠. 그래도 다행히 제가 살던 아파트의 보안 장치가 잘 돼 있어서 그 사람들이 안으로 들어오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제 아파트 앞에서 절대 봐서는 안 될 사람을 만나고 말았습니다. 바로 커신이었죠. 커신을 보자마자 제 손은 벌벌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 몸도 미친 듯이 떨리기 시작했죠. 커신도 저를 봤는지 웃으면서 저에게 오랜만이라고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커신을 보자마자 아파트 단지로 뛰쳐들어갔어요. 그리고 두려움에 떨다가 대충 짐을 싸서 다음날 날이 밝아오자마자 아파트 지하를 통해서 도망쳤죠. 알고 보니 제 유복한 모습을 본 어떤 친구가 제가 초반에 이야기했던 저의 고향과 제 동무를 가지고 제 뒷조사를 하기 시작했더군요. 그러면서 제가 과거에 어울렸던 친구들과 어떻게 연락이 닿았고 제가 시애틀에 있다는 사실을 그 친구에게 이야기하게 되면서 커신 쪽 사람들에게 그 내용이 흘러 들어간 것이었어요. 저는 정말 중국인들에게 치가 떨렸습니다. 그렇게 제 아파트에서 도망쳐 나온 저는 아버지에게 연락을 해서 지금 상황을 알리고 일단 시애틀 근처의 작은 도시인 타코마에서 지내겠다고 이야기해뒀습니다. 아버지는 구금돼 있어야 할 커신이 어떻게 그곳에 있는지 모르겠다며 최대한 빨리 공안들에게 연락해서 제 안전이 확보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하셨죠. 아마 커신 쪽 조직 사람들이 공안에게 돈을 주거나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저희 아버지도 공안에게 돈을 주면서 저희 편의에 맞게 소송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었죠. 하지만 사실 제가 죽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비리공안에게 돈을 주고 커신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급하게 타코마로 향했습니다. 일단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 지하철을 탔죠. 사실 갈 곳이 없었기 때문에 시간이 때울 수 있는 교통수단을 선택했던 거예요. 그렇게 지하철에 가만히 앉아서 가고 있는데 제 앞에 웬 동양인 남성이 앉았습니다. 얼굴이 참 선량해 보이더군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용감하고 미친 것 같은 행동이었는데 저는 그 남성이 내리는 지하철역에 따라 내리고 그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처음에 중국어로 말을 걸었는데 그는 영어로 한국 사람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어설픈 영어로 그에게 혹시 룸메이트를 구하고 있냐고 물었죠. 그는 황당한 얼굴과 의심이 가득한 얼굴로 저를 쳐다봤죠. 저는 그에게 지금 당장 지낼 곳이 없어서 그런데 돈은 충분히 줄 테니 혹시 며칠만이라도 지낼 거처를 마련해 줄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는 한참을 고민하며 저와 제가 가지고 있는 커다란 가방을 보더니 한숨을 푹 쉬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작은 맨션에 살고 있었는데 아주 깔끔하게 해두고 살고 있더군요. 방은 두 개였는데 하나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았죠. 제가 지내던 아파트보다는 훨씬 작았지만 정갈한 느낌을 주는 집이었어요. 그는 자신을 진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지금의 제 남편이죠. 제가 영어가 서툴렀는데 그는 답답해하지 않고 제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잘 들어줬어요. 물론 처음에는 제가 자세한 사정을 설명하지 않았죠. 잠깐만 지내다가 상황이 안정되면 다시 시애틀에 있는 제 아파트로 돌아가거나 다른 거주지를 찾을 예정이었으니까 말이죠. 근데 정말 인상 깊었던 건 진은 저의 사정을 캐묻지 않았어요. 무슨 급한 사정이 있겠지 하고 생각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저와 진의 기묘하다면 기묘한 동거가 시작됐습니다. 진은 시애틀에 있는 IT 업계에서 기획자로 일하고 있었죠. 대학을 미국에서 나와서 영어가 굉장히 유창했죠. 하지만 제 어설픈 영어에 답답해하지 않고 천천히 제가 말을 다 마무리 지을 때까지 기다려줬습니다. 그렇게 진과 지내면서 저는 온라인으로 영어 공부를 시작했고 진과의 대화를 통해 영어 실력도 많이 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저와 진의 첫 만남은 엉망진창이었죠. 저였더라도 생전 처음 본 여자가 룸메이트를 구하냐고 물어보면 무슨 이상한 범죄 조직과 연관된 사람이 아닌가 의심하고 거절할 텐데 진이 저를 선뜻 집에 데리고 온 게 궁금해서 나중에 진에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어떻게 저를 집에 들일 생각을 했냐고요. 진은 갑자기 어마어마하게 예쁜 여자가 자신한테 와서 룸메이트 구하냐고 물어봤을 때 처음엔 무슨 미국의 이상한 몰래카메라 프로그램인지 의심했고 그 다음은 범죄 조직과 관계된 사람인가 하고 의심했는데 제 표정이 너무 절실하고 두려움에 가득 차 있어서 모른 척 할 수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얼굴이 너무 예뻐서 설마 이렇게 예쁜 사람이 나한테 해코지하겠어? 하는 멍청한 생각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와 진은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마냥 행복하게 지낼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몸이 너무 좋지 않았어요. 진이 퇴근하는 시간에 맞춰서 함께 밖에서 저녁을 먹고 산책하고 집으로 돌아오려고 했는데 몸이 너무 좋지 않아서 약속을 취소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배가 너무 욱신거리고 온몸에서 열이 나는 것 같고 식은땀이 났죠. 힘들게 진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그냥 약속만 취소하려고 했는데 저는 저도 모르는 사이에 울면서 진에게 너무 아프다고 지금 빨리 집으로 와줄 수 없냐고 물었죠. 진은 다급한 목소리로 빨리 집으로 가겠다고 이야기했죠. 저는 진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가 견딜 수 없는 통증에 그만 기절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눈을 뜨니 병원이었고 걱정을 한껏 담은 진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진은 걱정 말고 조금 더 쉬라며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저는 진의 목소리에 긴장을 풀고 다시 깊은 잠에 빠졌다 깨어났죠. 알고 보니 자궁 외 임신이더라고요. 커신과의 사이에서 아이가 자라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저는 그날 진에게 저에게 있었던 일을 모두 털어놨습니다. 펑펑 울면서 말이죠. 눈물의 이유는 제가 겪었던 끔찍한 과거가 다시 생각나서였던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이제 제 과거를 모두 알게 된 진과 헤어질 사실이 너무 슬퍼서였죠. 사실 제 과거는 치부라면 치부일 수도 있고 누군가의 아내가 되기에는 부족함이 많은 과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가만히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있던 진은 저를 꼭 안아주면서 지금까지 고생 너무 많았겠다면서 저를 위로해줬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일어났던 모든 나쁜 일들은 제 잘못이 아니라고 말해줬죠. 그렇게 말하는 진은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제가 너무 안쓰럽고 그리고 이렇게 저와 함께하게 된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하다면서 말이죠. 앞으로는 제가 겪었던 일들보다 훨씬 행복한 일들만 가득할 거라면서 우리 함께 더욱 행복해지자고 말해줬습니다. 그 말을 들은 저는 더욱 더 크게 통곡하고 말았죠. 아마 제가 계속 듣고 싶었던 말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하지만 그 누구에게도 듣지 못했던 말이었죠. 그렇게 저와 진은 평생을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진은 저와 함께 중국으로 가서 아버지에게 정식으로 인사를 드렸죠. 커신의 일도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저 역시 한국에 방문해서 진의 부모님께 인사를 드렸고 중국과 한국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제가 살던 시애틀의 아파트에서 진과 함께 지내게 되었습니다. 진은 저희 아버지를 만날 때 제가 부자라는 사실을 실감했다고 했는데 시애틀에 있는 아파트를 보더니 눈을 동그랗게 뜨면서 내가 전생에 무슨 덕을 쌓았길래 갑자기 이런 부자 와이프를 얻게 된 거지?
라며 저에게 평생 받들고 살겠다고 농담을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에게 있어 진은 정말 평생의 은인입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진과 결혼을 한 뒤 2년 뒤에 저희에게 너무 예쁜 아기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사실 자궁외 임신은 계속해서 자궁외 임신이 되고 불임일 확률이 아주 높은데 저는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너무 사랑하는 우리 딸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국으로의 귀화를 위해서 지금은 열심히 한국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옥 같은 삶을 살던 저에게 새로운 삶과 보물을 선물해준 제가 너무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남편 진혁진 씨에게 다시 한번 너무나도 사랑하고 고맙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세 식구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요. 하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은준 씨의 사연을 읽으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말 누구에게나 이렇게 힘든 시기가 있을 수 있죠. 포기하고 싶었을 텐데 끝까지 삶을 포기하지 않고 이겨내신 린준 씨와 그런 린준 씨에게 용기와 행복을 준 혁진 씨에게 정말 대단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 역시 앞으로 힘든 일이 오면 린준 씨와 혁진 씨의 감동적인 사랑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정말 두 분 앞에 행복한 일이 가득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감동주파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동주파수의 구독자분들도 린준 씨에게 응원의 말씀을 전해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동주파수는 다음번에 더욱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